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학교 MT 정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날씨도 좋고 대학교 MT 시즌입니다. 어릴 적 대학교 로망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엠티일 정도로 신입생분들은 엠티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환상도 많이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엠티를 갔을 때 잘 즐길 수 있도록 대학교 MT 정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체력 안배. 체력 안배를 잘 하셔야 됩니다. 보통 엠티는 일 박 이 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은데 너무 신난 나머지 도착하자마자 정신없이 놀다가 지쳐서 혹은 처음부터 술을 너무 빠르게 마셔서 초저녁부터 골아 떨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보통 엠티는 밤이 깊어갈수록 더욱 재밌어지고 밤을 새는 것이 다반사기 때문에 놀아야 되는 시간이 생각보다 긴 시간이니까 처음부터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 끝까지 살아남기 위해서는 꾸준히 체력 안배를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는 용기. 오늘만큼은 용기를 내시는 겁니다. 엠티가 뭡니까? 멤버십 트레이닝, 말 그대로 친해지기 위해서 가는 겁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내가 조금 소극적인 성격일지라도 오늘만큼은 용기 내서 평소에 친해지고 싶었는데 차마 말 못 걸었던 친구나 선배에게 말도 걸어보고 장기자랑도 나가보고 평소 마음에 들었던 학우에게 고백도 해보고 이날만큼은 다른 사람들도 경계를 조금 낮추고 마음의 문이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조금의 용기만 내더라도 더욱 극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산책. 술자리 도중 산책을 가야 됩니다. 엠티에서의 로망하면 가장 많이들 꿈꾸는 요소일 텐데요. 마음에 드는 이성과 산책을 가는 겁니다. 산책을 가는 방법으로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초저녁에 다 같이 둘러 모여서 왁자지껄하게 놀 때는 시끄럽기만 하고 별로 재미가 없기 때문에 이때 슬며시 산책하러 갈래? 하거나 자정이 지난 후 많은 인원들이 잠들고 소수의 인원들만 모여서 옹기종기 진지한 얘기를 할 때 바람 쐬러 갈래? 만약에 이렇게 산책하러 가자고 말하기가 조금 어려우면은 그냥 술자리 도중에 혼자만 슬쩍 빠져나와서 밖에서 별을 보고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밖에서 별을 보고 있으면은 분명 누군가 나와서 어? 야, 너 왜 밖에 혼자 있어? 어, 너 밖에서 혼자 뭐해? 이런 식으로 말할 텐데 이때 그냥 별이 예뻐서. 이때 포인트는 최대한 무심하게 그냥 별이 예뻐서. 다음으로는 토. 엠티의 꽃이죠. 토를 하는 겁니다. 사실 MT 간다는 것은 토하러 간다라고 말해도 될 정도로 토는 엠티의 상징입니다. 토를 하는 걸 사실 좋은 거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오늘만큼은 이렇게 특별한 환경 속에서 조금은 자신을 내려놓고 조금은 흐트러져서 신나게 놀고 시원하게 토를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 엠티도 아닌데 허구한 날 술 먹고 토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런 날 시원하게 놀고 토하는 게 낫다. 언제 또 이렇게 놀아보겠습니까? 그리고 토 정도는 해줘야 아, MT 갔다 왔다, 엠티에서 재밌게 놀고 왔다 라고 남들에게 떳떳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소변. 술에 취해서 소변을 보는 겁니다. 들어보세요. 이건 정말로 MT를 갔다 오신 분이라면 공감하실 텐데 어느 대학교를 가든 MT에서 술 먹고 취해서 화장실이 아닌 곳에 소변을 보는 사람들이 꼭 있습니다. 그렇게 소변을 보게 되면 그 당시에는 조금 창피할 수 있지만 그렇게 큰 사건을 발생시키면 MT가 끝난 후에도 내 이름이 두고두고 회자되면서 MT의 주인공으로 기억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 대부분의 우리 기억은 좋은 추억으로 남기 때문에 그 사건에 대한 자세한 내용보다는 나로 인해 즐거웠던 추억 자체로 사람들에게 기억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럴 때 아니면 우리가 언제 과 사람들 앞에서 소변을 보겠습니까? 시원하게 소변도 보고 그 MT의 주인공까지 차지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대학교 MT 정석에 대해 설명해 드렸습니다. 하루 재밌게 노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아무런 사고 없이 건강하게 다시 돌아가는 거니까 충분히 즐기되 무리하지 마시고 욕심내지 마시고 끝까지 안전한 MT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냥 별이 예뻐서. <laughs> 재밌겠다.